발달 장애인과 중증 장애인의 경우 보호자가 늘 곁을 지켜야 생활이 가능합니다. 성남시는 발달 장애인 및 중증 장애인의 편의를 돕기 위해 관내 장애인 거주시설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장애인 응급 365 쉼터를 운영합니다. 성남시는 24일 장애인 거주시설인 중원구 금광동 소망재활원에서 장애인 응급 365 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발달 장애인 및 중증 장애인의 경우 보호자 부재 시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기관이 필요한데 경기도 장애인 365 쉼터는 접근성이 불편해 이용에 어려움이 있어 성남시는 관내 장애인 거주시설인 소망재활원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 성남시 장애인 응급 365 쉼터를 운영하기로 했습니다. 장애인 응급 365 쉼터는 성남시에 거주하는 발달 장애인 및 중증 장애인을 대상으로 운영되며 긴급 입소 대상자는 보호자의 병원 입원이나 경조사가 있는 경우에 한하고 일반 입소는 보호자의 여행 등 긴급 입소를 제외한 사유일 때 시설 이용이 가능합니다. 입소 장애인을 위한 남녀 각 1실을 구비하고 내부에는 침대와 텔레비전, 소파 등을 배치해 생활에 불편함이 없도록 했습니다. 비용은 1일 2만 원으로 최장 30일까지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성남시는 장애인 응급 365 쉼터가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들의 심리적 안정을 돕고 장애인이 사회 구성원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도 도움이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